저렇게 사람이 꽉꽉 앉아 있는데도 저 많은 사람이 다 타고 갑니다. 와. 아, 내리고 타고 하는구나. 다 저렇게 끼워 타죠. 아, 이렇게 찍고만 있을 게 아니라 나도 타야 되는데 그러니까 몇 번을 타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아, 번호가 있지 참. 여기도 나름 번호가 있어요. 지프니도 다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노선도 있고. 저렇게 버스 위에 보면은 지금 저 버스 같은 경우에는 13C라고 돼 있잖아요. 버스가 돼 있습니다. 그 다음 거는 62C라고 돼 있고요. 나도 번호를 좀 알아놔야 되겠다. Excuse me. And IT Park, IT Park. What number can I take a bus?
We also don't know the number of IT.
IT Park? Cebu City?
62 and 30.
62. Thank you. IT 파크 가려면은 62C나 13C를 타라네요. IT 파크라고 안 써있는데 일단 여기 다 안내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또 물어보고 타야 되겠다. 아, 사람이 엄청 많네. 오늘이 일요일인데 오, 사람 많네. IT 파크?
Ah, IT.
How much? IT 파크 15이라네. 아, 요거는 좀 사람이 좀 적네.
Kaya daw ah.
아, IT 파크까지 <clears throat> 지프니를 타고 무사히 왔네요. 근데 저거는 13C도 아니고 63C번도 아닌데 번호가 없네. 근데 어떻게 IT 파크까지 왔지?
모르겠네 도대체. 아, 12시 정도 됐네요. 별로 배는 고프지 않고, 제가 필리핀을 오면 항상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많이 온 것 같네. 오면은 또 하나의 국룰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하루에 한 번 최소한 망고 주스를 먹자. 그것도 망고를 그대로 갈아서 만든 망고 주스. 그게 정말 저는 최고 좋더라고요. 저 앞쪽에 가면은 예전에 코로나 전에 이렇게 주스를 파는 카페가 있었는데 모르겠네요. 오늘도 있을지. 아, 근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이 없지? IT 파크가 사람이 좀 많은 동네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렇게 점포들도 아, 일요일이라 그런가 보네. 문을 많이 닫았고 사람도 많이 없네요. 아, 좋네. 확실히 IT 파크가 이렇게 나무도 많이 심어져 있고 야자수, 이런 야자수 같은 나무도 많이 심어져 있어서 그늘이 많이 지고, 그리고 건물도 엄청 커서 널찍널찍하고 콘도도 있고 되게 부촌이고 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건물들도 다 시원시원하고 야자수에 조경도 잘 돼 있고, 아, 빈민가랑 확실히 다릅니다. 이제 또 망고 주스 집을 찾아봐야지. 그리고 망고 주스가 생각보다 싸지 않아요. 최소 100에서 200페소니까 뭐 3, 4천 원 최소. 필리핀 친구가 건배할 때마다 Mabuhay 라고 외쳤는데 저기 마부하이 타워가 있네요. 졸리비에 망고 주스를 팔을라나? 졸리비에도 bottle water를 파는구나. 45페소 정도 하네요. 1,000원. 필리핀은 아침에 나갈 때 이 찬물을 꼭 한 통을 들고 나와야 되겠어요. 계속 목이 말라가지고. 스타벅스다. 스타벅스에도 망고 주스를 팔을라나 모르겠네. 망고 주스
Mango.
one please.
This mango shake.
Yeah.
Dine in here only or to go?
Oh, go, go.
To go. So that one, the 16 ounce or 12 ounce?
Yeah. 아.
Oh, the big one.
And directly shake one mango
This is syrup. Syrup.
syrup
May oh, this one like this. But that's fruits already made.
in another place and meat.
Then I blend only. Oh,
Anyway.
blend.
<laughs> Okay.
<laughs> We will.
Okay.
12 ounce.
12 ounce only.
Yeah.
Dong.
Because of first time.
Ah, first time. Oh.
Yeah.
Mango shake dong for take out dong. 12 ounce ra.
Only asking. How much ice water?
The bottle? Ice water?
This was ice water?
Yeah, this is cold water bottle. Mineral.
How much?
25.
25 peso?
Mineral water.
25.
25.
Okay. Next time. And anyway, fresh mango plus syrup,
Yeah. Then the crushed ice.
and fresh mango.
Then blend. Fresh mango.
Who cut this?
In the factory. <laughs> Production. <laughs> The only way.
Understand. Understand. Thank you.
<laughs> Welcome.
여기는 직접 갈아서 주는 망고 주스집은 아니네요. 근데 72페소니까 77, 24, 2,000원 정도 하네. 여기가 시원한 물도 25페소. 되게 싸네, 이 브랜드가. 졸리비보다 반값이네요. 물값은 25페소밖에 안 하니까. 이런 데를 많이 알아둬야 돼.
Without dong. Without cheese and egg.
이게 프랜차이즈 공장에서 만들어 온 건데 확실히 갈아서 먹는 거랑은 맛이 달리네요. 오늘은 일단 여기서 만족하고 직접 갈아주는 데를 찾아봐야 되겠어. 필리핀이 정말 가난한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한 달 최저임금도 20만 원도 안 되는 것 같고 힘든데, 이런 거대한 빌딩을 올릴 수 있는 필리핀 사람, 그 사람은 대체. 저는 어린 시절에는 뭐 재벌이 되고 싶다거나 참 위대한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우리가 어떤 한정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뭐 돈을 왕창 번다던가 뭐 그런 게 큰 의미가 있을까? 어차피 짧은 시간인데 좀 너무 돈 버는 데만 매달리면 좀 가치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특히 오늘 필리핀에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렇게 가난한 사람이 많은 나라인데 또 굉장한 부자들이 많단 말이에요. 내가 가난한 사람으로 태어나서 내가 정말 이병철이나 신격호처럼 거대한 부를 이루고, 그리고 나의 자손들을 번창하고 또 그들도 부자의 자식들이 되고, 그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또 누릴 수도 있고 또 많은 사람에게 도움도 줄 수 있고, 그렇게 짧은 삶을 살다 가는 거 똑같지만 그렇게 한번 확 일으켜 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누구나 가지고 있는 약 최대 100년의 삶인데 그래도 뭐 돈만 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뭐 도전해 본다고 할까? 도전의 삶이 되는 것 같고 정말 멋있다. 한편으로는 사람의 열정과 의지가 또 한편 느껴지고 이 필리핀의 부자들을 보면 또 그런 생각이 드네요.